였는데 그게 좀 안 풀렸던 게 아쉬웠을 것 같아요.
네. 자, 그럼
내가 나였다면 고통이 기다린다.
네.
고통이 기다린다.
이런 거를 좀 했었다. 그리고 베이가 할 때 원래 성대모사 해줘야 제맛입니다.
사실상 몰입했죠. 네.
그렇죠. 네.
그 자체로. 네.
네.
이때 본인이 어떤 점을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?
이게 탈리아 하면 이제 한 9렙부터는 Q cool time이 좀 짧아져서 저게 전령을 저기 앞에서 저렇게 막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걸 근데 제가 대회 때 한두 번 한 게 아닌데 좀 자주
망했죠. 탈리아 답 없죠.
아니.
저희가 저기 대기실에 있는 모습을 화면으로 봤을 때 조금 이제 본인한테 약간 취해 있는 듯한 그런 <laughs> 표정을 지으시더라고요. 혹시 본인 플레이에 그만큼 만족을 하신 건지.
일단 POG는 무조건 받을 거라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또 그거를 또 내비치면은 또 안 멋있을 것 같아서 좀 최대한 웃음 참으면서 좀 참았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서 내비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티가 조금 났어요. 그쵸, 페이커 선수?
아, 저는 못 봤습니다.
네, 저희 다 같이 화면을 한번 보자고 하시는데, 네, <laughs> 아, 페이커 선수가 아까 못 보셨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저게 케리아 선수 말에 따르면 최대한 내가 POG 받을 거를 좀 내비치지 않는 표정이었던 거잖아요.
일단 되게 치명적인 것 같고 또 뭔가 그 넷플릭스 드라마에서 나올 듯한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.
네. 장르는 어떤 장르예요?
연애 프로그램.
아, 케리아 선수 다시 보니까 어떠세요?
네.
사실 다시 보니까 디테일이 좀 살아있는 것 같네요.
아, 좋습니다. 다음 경기 때도 저희가 기대해봐도 될까요? 좋은 플레이 있고 나서 저런 표정.
아, 네. 근데 너무, 너무 아까운데. <laughs> 아, 네.
좋습니다. 네.